여러분, 이 영상이 뭘 말해주는 것 같으세요? 요즘은 우리가 너무나 화려한 삶을 살잖아요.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 이 손가락 하나면 전 세계 어디에도 못 가는 곳이 없는 그런 시대를, 세상과 연결된 시대를 살고 있죠. 이렇게 풍요롭고 화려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우리의 자아는 더욱더 가난해지고 우리의 영혼은 더욱더 쪼그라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우리의 마음에는 이 공허함이 가득하죠. 아무리 산의 진미를 먹어도, 아무리 좋은 곳을 여행을 다녀도 우리 마음 가슴이 뻥 뚫려 있는 그런 경험들을 하는 거죠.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마음의 허기가 있고, 내가 아는 사람들이 수많이 있고요. 내 카톡에는 친구가 10,000명이 되고 몇천 명이 되지만 정작 정말로 나의 마음을 같이 내어놓고 이렇게 나눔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아마 우리는 이렇게 화려한 시대를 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저 화려한 파티장 속에서 혼자 앉아 있는 것 같은 저 한 남성처럼 우리는 어쩌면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외로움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갈증의 해답이 이 더하기, 이 플러스에 있다고 생각하죠. 내 삶에 더 많은 소유를 채우면, 내가 더 높은 명예를 갖고 더 큰 권력을 가지면, 내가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게 하면 비로소 우리는 행복이 완성될 것이라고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가스라이팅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이미 그 팩트 체크가 끝났어요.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물질은 더욱더 풍요로워지는데, 우리의 삶은 더 윤택해지는데, 문명은 더 고도화되는데, 사람의 외로움과 그리고 영혼의 갈증은 좀처럼 해소되지 않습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우리가 갈증이 난다고 해서 우리가 주전 바닷가에 가서 그 바닷물을 떠서 먹으면 처음에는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지만 그 바닷물에 있는 그 짠기 때문에 더 갈증을 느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외로움과 공허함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을 열심히 탐닉한단 말이에요. 사람도 많이 만나고 어디 뭐 유명한 관광지도 가보고, 그렇게 하면 잠깐 뭔가 내 삶이 해결되는 것 같아요. 아, 사는 게 재밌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이후에는 갈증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렇게 더 심해지면 이제 질병이 되는 거고요. 그게 이제 현대의 병증이라고 하면 우울증과 공황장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도 우울증을 앓는 성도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공황장애가 있는 성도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늘어만 가죠. 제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보여주시면 이 공황장애의 환자 수가 매년 증가합니다. 물질이 풍요한 게 복이라면, 물질이 풍요하고 문명이 발전하는 것이 행복이라면 왜 공황장애가 생길까요? 아직 공식 집계는 안 나왔다고 하는데 2022년도에는 지금 24만 명에 육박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그러니까 2017년도에 비해서 7년 만에 지금 이 공황장애 환자의 숫자가 2배로 증가한 거예요. 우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화면을 보여주시면 우울증 환자의 수도 매년 늘어나고 있어요. 2018년도부터 2024년까지 주는 해가 없습니다. 우리는 가면 갈수록 풍요로워지는데 우리는 수많은 문명을 통해서 서로 다른 사람과 같이 있지 않아도 연결되고 세계 어느 나라 못 갈 곳이 없는데 왜 우리는 점점 더 외로워지고 우리의 영혼은 점점 더 허기를 느끼는 걸까요? 심각한 얘기죠. 여러분, 이 수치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물질과 문명의 플러스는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의 허기, 우리 마음의 갈증을 이런 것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질과 문명이 우리에게 참된 풍요와 기쁨을 허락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아직 그것을 못 가졌기 때문입니다. 가져보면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뭘 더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에 뭘 플러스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과연 뭘 플러스해야 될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요한복음인데요. 1장 4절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계셨던 말씀이시자 생명의 빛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생명이신 것을 진짜 믿으십니까? 진짜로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참된 생명은 오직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우리는 딴 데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에 가는 거예요. 그 돈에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권력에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문화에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여기 있어야 생명력을 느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의 사실상 마지막 절 20장 31절을 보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분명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뭐냐? 착각하지 마십시오. 예수 믿는다고 이 땅에서 잘 되지만은 않아요. 잘 못 될 수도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이 땅에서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삼성의 오너가 제일 예수 잘 믿는 사람이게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나 확실한 거는 예수 믿으면 진정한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다른 취미 활동하듯이 우리가 악기를 배우고 혹은 우리가 음악회에 가고 우리가 영화관에 가고 우리가 운동을 하고 요즘 런닝 많이 하신다는데 런닝을 하고 그런 거의 일환으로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닙니다. 이 자리에 여기 성가대 앉아 계시는데 우리가 그냥 노래하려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교회 학교 교사하고 무슨 봉사하고 그러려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아니라고요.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는 예수를 만나 생명을 얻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니면 신앙생활 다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광 공동체가 예수님의 생명이 더해지는 은혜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나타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가보죠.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은 요한복음 전체 아니면 성경의 전체를 요약하는 선언과도 같은 한 문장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두 존재가 나오고요. 두 존재의 두 목표가 나오고요. 두 존재가 두 목표를 추구하는 것을 통해서 두 가지의 운명을 야기시킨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먼저 두 존재 중에 첫 번째 존재는 도둑입니다. 도둑. 자, 그러면 도둑의 첫 번째 목표는 뭐냐면 도둑질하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도둑질이 뭡니까? 빈집에 몰래 들어와서 은밀하게 가지고 가는 거죠. 은과 금을, 돈을 훔쳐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물질 문명이 그렇다는 거예요. 물질과 문명은 아주 교묘하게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평안을 조금씩 훔쳐갑니다.
돈이 많으면 걱정이 없어야 되잖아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근데 돈 많은 분들 우리 교회는 안 계시지만 <laughs> 걱정 없습니까? 여전히 걱정이 존재하죠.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제 전도사 때부터 부교역자 생활을 했으니까 담임 목사만 되면 <laughs> 모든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모든 것들이 사라질 줄 알았어요. 됐잖아요. 두려움이 없을까요? 근심이 없을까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도둑이 하는 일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그런 것들을 앗아가면서 근심과 걱정과 불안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도둑이 또 뭐 하냐면 10장 10절에 의하면 죽인대요. 도둑의 첫 번째 목표는 훔치는 거고요. 도둑질하는 거예요. 두 번째 목표는 죽이는 거예요. 이 죽이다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디오라는 단어인데 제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제물을 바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도둑은 우리의 것을 훔쳐서 자신을 위한 제물로 나를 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헛된 것에 바치게 만들어요. 우리의 생명을 허무한 데에 낭비하게 만든다고요. 나의 생명을 사명이 아니라 사망에 쓰게 만들어요. 아이러니하죠. 나에게 생명이 있는데 그걸 어디다 쓰냐면 죽는 데 쓰게 만든다는 거예요. 점점 더 나의 영혼을 죽이게 하는데. 쾌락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다가 도둑이 결국 어떤 운명을 만드냐면 멸망이라는 운명을 만듭니다. 10장 10절의 선언이에요. 이 멸망이라는 단어도 원어로 볼 필요가 있는데 아폴위미라는 단어입니다. 완전히 파괴해서 쓸모없게 만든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실 때에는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쓰임받기 위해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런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도둑이 그렇게 우리를 그런 운명으로 이끈다는 거죠. 이게 도둑이 하는 일이에요. 18세기 영국의 명설교가였던 롤랜드 힐이라는 목사님이 계셨대요. 이분이 시골길을 걸어가는데 한 농부가 돼지떼를 몰고 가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농부가 뭐 돼지를 채찍질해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혹은 뭐 줄을 묶어서 쭉 당겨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놔뒀대요. 그 농부가 앞서가고 돼지가 그 농부가 가는 길을 향해서 전혀 대열이 흐트러지지 않고 쫄래쫄래 잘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마치 최면에 걸린 듯이. 그래서 이 롤랜드 힐 목사님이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뭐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건가? 이 농부를 어떻게 졸졸 따라다니나 돼지가 너무 신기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람인 아이니는 아직 사람 말을 못 알아들어서 우리를 따라다니질 않아요.
지 맘대로 다녀요. 근데 돼지가 사람을 잘 따라다니니까 얼마나 신기합니까? 그래서 이 신기한 광경을 본 힐 목사님이 농부에게 다가가 묻습니다. 여보시오, 어떻게 그렇게 돼지들이 당신을 졸졸 이렇게 따라다닙니까? 비결이 뭡니까? 이 질문을 받은 농부가 뭐 전혀 특별하지 않다는 듯이 이렇게 뭐 하나를 보여주더래요. 그게 뭐였냐면 큰 자루에 담긴 콩이었습니다. 이 자루를 보여주면서 농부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아, 별거 아닙니다. 그냥 내가 걸어갈 때 이 자루에 있는 콩을 한 움큼 빼서 길에 떨어뜨려 놓으면 돼지들이 알아서 그 콩을 쫓아서 저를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이 돼지들은 그 콩을 주워 먹는 재미에 빠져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주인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힐 목사님, 아, 그렇구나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렇게 다시 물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돼지들이 어디를 가는 겁니까? 그랬더니 농부가 뭐 여전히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도살장이요. 그러니까 돼지들은 죽으러 가는데 죽으러 가는지 모르고 이 콩 한쪽에 사로잡혀서 자기의 운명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도둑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게 세상의 방식이에요. 세상은 우리의 관심을 훔칩니다. 물질과 문명은 우리에게 무시무시한 무슨 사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지옥으로 가자 우리를 이렇게 끌고 가지 않아요. 대신 우리 앞에서 아주 작고 달콤한 콩을 주죠. 콩을 내 앞에, 내 눈에 보이는 앞에 계속 떨어뜨리는 거예요. 따라와, 따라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우리는 그 콩을 주워 먹는 재미에 빠져서 우리의 영혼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완전히 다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제물로 삼아요. 그 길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도살장이 있어요. 우리 영혼의 도살장이죠. 그렇게 돼지들이 도살장에서 생명을 잃듯이 우리도 이 세상 문화에 완전히 휩쓸려서 점점 더 우리의 영적 생명을 잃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도둑의 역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점진적으로 그리고 매우 교묘하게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근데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사실 잘 몰라요. 여러분이 어릴 때 그때는 뭐 문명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뭐 볼 것도 없고 뭐 TV가 있습니까? 뭐 놀이 문화가 어디 있습니까? 오히려 그때는 예수 믿기가 좋았죠. <laughs> 근데 지금은 할 게 너무 많잖아요. 예수 믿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더 깨어 기도하고 이 세상의 문화의 본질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던져주는 달콤한 콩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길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도둑이 하는 일은 뭐냐면 우리에게 무언가를 줄 것 같지만 사실은 자꾸만 우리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의 사명은 마이너스예요. 우리의 삶에서 자꾸만 무언가를 빼가요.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에요. 도둑과 반대의 존재가 나오죠. 내가라는 주어로 나와요. 근데 본문의 맥락을 보면 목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까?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바로 나죠. 오늘 본문에. 목자 되신 예수님의 첫 번째 목표는 뭐냐면 생명을 얻게 하는 거래요. 10절에 의하면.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은 단순히 숨을 쉬고 사는 생물학적인 생명이 아닙니다. 이 생물학적 생명은 헬라어로 비오스라는 단어예요. 여기서 이제 생물학이라는 biology라는 단어가 나온 거죠. 이 비오스는 육체적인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명이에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숨을 쉬는 것처럼, 그리고 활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이겠죠. 세상은 우리에게 이 비오스가 더 강해질 것이라고 유혹합니다. 너 더 건강해질 거야. 더 오래 살 거야. 더 쾌락적인 세상 삶을 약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생명은 비오스가 아니라 보여주시면 이 조에라는 단어예요. 조에는 다른 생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 코에 불어넣으셨던 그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이죠. 영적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그냥 우리가 육체적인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주시는 생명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의 비오스를 100살, 200살까지 늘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단절되었던 영적으로 죽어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인 조에를 이식해서 우리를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존재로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10장 10절에서 말하는 선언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가 여러분에게 영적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영적 생명이 없다면 뭐하러 이 자리에 나오겠어요? 피곤하게, 힘들게. 집에 널브러져 있죠. 아니면 어디 놀러를 가든지. 우리에게 영적 생명이 없다면 오늘은 그냥 주일이 아니라 휴일인 거죠. 이 조에의 생명이 없으면 우리는 육체적인 생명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육체가 원하는 일만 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육체가 원하는 일만 하고 있다면 나는 지금 조에로 살고 있지 않은 거예요. 비오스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과 문명의 노예가 되고 쾌락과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우리의 생명을 낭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허해지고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아무리 놀아도 공허한 거예요.
여러분 혹시 오늘 이 자리에 비오스의 생명은 있지만 아직 이 조에 하나님의 생명을 이식받는 영적 경험이 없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생명이 더해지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운명은 뭐냐면 그 뒤에 나오죠. 생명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하신다. 여기서 이 풍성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페리소스라는 단어인데 필요 이상으로 차고 넘치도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23편 5절에서 다윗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 때 그 고백이에요. 우리 안에 생명이 너무 넘쳐나서 주변으로 우리의 생명이 흘러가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생명입니다. 먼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유지하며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며 살 때 그 생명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영적 생명이 점점 더 쪼그라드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과의 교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접한 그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은 생명을 얻는 거죠. 예수님의 생명이 플러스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이어가면 생명이 더해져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풍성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게 되면 우리의 삶이 이렇게 바뀌어요. 첫 번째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생겨요. 그러니까 살아야 돼서 사는 삶이 아니라, 죽지 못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목적이 생긴다고요. 아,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시는 거구나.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거죠. 내가 하는 일의 목적과 의미를 발견하면 공허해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목적지를 향해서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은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의 의미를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왜 사시죠? 뭐 때문에? 두 번째는 상황을 초월하는 삶이 돼요. 사도 바울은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고백했죠. 풍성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환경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지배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우리 앞에 진쳐도 우리는 내적 평안함을 유지합니다. 풍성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것을 경험하지 못하다면 신앙생활 헛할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진리가 있는 곳에 자유하고 있다고 말한 것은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면 상황이 나를 압박할지라도 내가 그 안에서 자유함을 느끼는 거거든요.
세 번째로, 넘치는 회복이 있는 삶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하죠. 어떻게 사람이 다 성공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실패해도 괜찮다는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조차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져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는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두 가지의 길을 설명드렸어요. 첫 번째는 도둑의 길, 두 번째는 생명의 길. 자, 여러분 어떤 길을 걸으시겠습니까? 어느 길로 들어서시겠어요? 여러분, 목자의 길이 있다는 것을 아는데 도둑의 길로 가는 건 멍청한 일이죠. 바보 같은 일입니다. 그런 바보는 없겠죠. 도둑의 길은 나의 것을 빼앗아 가기만 하고 목자의 길은 나에게 생명을 더해 주시기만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 도둑의 길을 가겠습니까? 혹시 오늘 이 자리에도 목자의 길을 가지 못하고 도둑의 길을 가고 있는 성도들이 계시다면 목자의 길로 돌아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실은 지금까지 한 메시지는 이 결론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 얘기예요. 우리 중에는요, 도둑으로 가는 사람 별로 없어요. 다 예수 믿기 때문에. 그런 바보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 또 다른 바보들은 있어요. 우리 중에 내 가족들, 나의 부모와 나의 자녀들이, 나의 형제들이, 또 내 지인들이, 직장의 동료들이, 선배 후배들이 도둑의 길로 가는 것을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들이 도둑의 길로 가는 것을 그저 바라보는 바보들이 바로 우리인지도 모르죠. 왜냐하면 복음 밖에 있는 사람들은요, 인생의 길이 도둑의 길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목자의 길이 있는 걸 몰라요. 그래서 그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선한 목자의 길이 있다고 알려줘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어요. 내 부모에게, 내 형제 자매에게, 내 자녀에게, 친구와 동료들에게 선한 목자의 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려줘야 된다고요. 여러분, 내 자녀가 도둑의 길을 가도 괜찮으십니까? 내 부모가 그런 길 가도 괜찮아요? 내 형제와 자매가 그런 길 가도 진짜 괜찮습니까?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온 세상을 뒤덮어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그런데 어떤 한 탁월한 의사가 나에게 치료제를 하나 줬어요.
해독제라고 줬어요. 그 해독제를 어떻게 써야 맞습니까? 나 혼자 안전한 곳에 숨어서 아, 나는 살았다. 아, 우리 가족은 살았다. 그러면서 창밖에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그저 바라만 보는 바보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생명의 약을 들고 거리로 뛰쳐나가서 여기에 살 길이 있다고, 여기에 생명이 있다고 말해야겠습니까? 나가서 이 생명을 살릴 방법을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방법을 어떤 한 사람이 독점하고 있다면 우리가 욕하지 않겠어요? 세상에 저렇게 나쁜 사람이 있다고, 저렇게 이기적인 사람이 있다고. 그 해독제를 공유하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살 텐데 자기만 그걸 품에 안고 있다고. 저 악랄한 놈, 저 비인간적인 놈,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정말로 참된 평안과 행복으로 이끄는 복된 소식으로 믿고 있다면 기꺼이 우리가 그것을 나눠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생명의 복음은 나 혼자 간직하라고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서 흘러넘쳐서 죽어가는 세상을 향해서 흘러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라이프 플러스 생명축제 1주차가 시작됩니다. 빼앗기기만 하는 그들에게, 도둑의 길에 서 있는 그들에게 영적 생명을 더해줄 기회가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내 주변에 믿지 않는 부모님, 또 자녀들, 남편과 아내, 친구와 동료, 또 한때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같이 했지만 지금은 아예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있는 영혼들, 여러분이 더 잘 아시잖아요. 그 영혼들에게 다시 이 목자의 길이 있다고, 선한 목자의 길이 있다고, 우리의 인생에서 빼앗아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더해주시는 분이 있다고, 이것을 다시 알리는 그런 결단의 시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